안녕하세요, 케이프로입니다. 오늘은 루지애나 펠릿 그릴이죠. Lagacy 1200 모델의 언박싱하고 조립까지 진행을 해볼 건데요. 얘가 워낙에 커서 크기도 하고 무겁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 도와주실 분이 바베큐 포럼에서 두 분이 오셨어요. 자, 모셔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들어오십시오.
뭐 하나씩.
자, 왼쪽 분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셀프입니다.
안녕하세요. 바베큐 포럼의 깡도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바베큐 포럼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스트진입니다.
네. 자, 어색하니까 바로 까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에 뭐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빼고, 빼고.
전체적으로 큰 와꾸 프레임은 조립이 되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안에 이제 세세한 랩이라든가 바퀴라든가 이런 것만 지금 분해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설명서가 들어 있습니다. 아, 이거 조립 설명서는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그레이트.
Cooking grate가 이렇게 나누어져 있구나. 엄청 무겁습니다. 오!
이게 무겁다고?
네.
와우. 이거 뭐야?
이게 드립 pan 같습니다.
뭐가 안에 엄청 많다.
이거는,
와, 기름받이.
기름받이가 이렇게 나눠져 있네요.
빼고,
아, 설명서가 들어 있습니다. 자재들하고
볼트너트 있고요, 어샤 있고, 설명서인데 너무 막 책이네.
이렇게
책 한 권입니다, 이거.
여기는 이제 조립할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안에 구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철판 두께는 여기가 한 몇 T 될까 이거? 한 3T?
3T 안 나옵니다. 이거 한 2mm 정도 될 것 같은데요?
2T? 2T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옆에서 보면 이 뚜껑은 단열 같은 걸 하기 위해서 이제 뭔가 더 덧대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펠릿 넣는 곳인데 호퍼라고 하네요.
호퍼. 호퍼.
이게 굉장히 큽니다. 제 손이 일반적인 남자들 손인데 이 정도? 한 4개 정도 크기예요. 상당히 큽니다. 자, 이제 하나씩 좀 조립을 좀 해볼게요. 뭐부터 해야 되나? 이게 뭐야?
이게 다리가
네, 맞아요.
아, 요렇게다, 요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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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비슷한데 뭔가.
깡 도토리님이 깡도남님 조금 창피합니다.
깡도토리 저희 와이프입니다.
와이프가 창피하대.
<laughs>
잠시 후.
우리는 무릎 꿇고 있고 제 양반다리하고 역시 양반이야.
아니, 아까 무릎 꿇고 있었는데 다리가 아파가지고.
형, 저 위에 잘못한 것 같은데 스크류 A 12개, D 4개인데요. 저 위에 할 때 얘처럼.
아, 여기를 안쪽을 두 개 들어가는데 짧은 거하고 이쪽에 하나 들어가는데 긴 거 하는 건가 봐. 그래서 네 개만 들어가나 봐.
아, 하나 들어 예,
근데 우리는 다 하나 들어가는데
아, 그러면 뭐 풀면 되죠?
해놓을게요.
A few inches later.
됐다. 그럼 다 바꾼 거죠? 그죠? 여기 바꾸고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네, 들고 있어요. 자석이 없구나.
다시 분해해가지고 새로 조립하는 거 찍자.
예?
<laughs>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았잖아. 차근차근 조립을 하는 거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는 거 아니에요.
한 자리에 딱 놓고
아닙니다. 그러는 거 아닙니다.
손잡이 먼저 닫아볼까?
얘는 안, 아, 얘도 달려있네?
이렇게
대신 안 되는 건가? 이거 뭐 하는 거야?
어우.
오케이.
얘는 두 개는 바꿔.
이렇게.
예.
이게 한 세트?
요렇게, 요렇게.
이게 모양을 보니까 한 세트야.
네, 요렇게. 이렇게. 이게 안으로 들어가고, 이건 밖에 있고.
오케이.
일단 그쪽을 끼죠.
여기 이렇게 볼트만 들어가고 반대쪽에 이렇게 와셔 같은 게 이렇게 들어가.
돌리겠습니다.
오. 이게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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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가 누르면 저희가
등지고 보여주면 안 돼. 이쪽에 보여줘.
예.
껴서 내리면
아! 난 이거 어? 아닌데?
안 맞아.
안 맞는데? 안 맞아요. 일단은 이거는 나중에 조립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이드 테이블은 아, 이건 그냥 끼면 끝이야?
끼면 끝인데, 근데 고정이 안 돼. 고정 어떻게 해야 되지? 얘가 점화할 때 쓰는 igniter라고 하는 아이고, 이쪽으로 펠렛이 밀려나, 아니다.
이그니터인가 그거요?
얘는 펠렛 위에서 떨어질 거고요. 이렇게 들어가던가. 야야야, 뒤집어서 돼.
여기 이렇게 이렇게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이게 30분짜리 조립이 아니에요. 성인 남자, 멀쩡한 남자 3명이서 지금 1시간 넘게 하고 있습니다.
1시간 넘었네? 아래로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얘가 위로 올라가서 드리팬.
얘가 하는 역할이 뭐야? 열을 분산해 주는 건가?
직접 열을 막고, 드리팬이에요. 기름이 일로 떨어져서 이렇게
아, 이게 이거구나.
아, 밑으로 내려가게?
흘러서, 예. 간접 열고 여기 직화.
그래.
아, 이거 온도계도
풀어볼까?
이쪽에서 꽂아서 요 구멍으로 넣으면 돼요.
Probe를 이거 뛰는 재미인데.
이거 주인이 뛰어야지.
어떡하지?
<laughs> 나 이거잖아.
근데 여기 probe 꽂는 데가 커버 밑으로 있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probe 들어가는 구멍 여기 이쪽에 있습니다. 여기 on off 스위치가 여기 아래에 있습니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안에까지 고정이 되고 2단, 3단으로 뺄 수 있고 4단은
자, 안 되네.
걸려요.
네, 4단은 걸려요. 근데 굳이 뭐 여기까지 뺄 필요가 있을까요? 여기까지만 나와도 충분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완성! 인데 이게 남지?
그냥 스페어 같아요.
이 볼트가 남는 건 뭔가 불안한데. <laughs>
하나를 더 빼야 되나? 아.
그리들이 그렇게 들어가는 거야. 아, 이러면 기름 떨어질 염려가 없네.
기름이 이제 이쪽으로 빠져가지고 이쪽으로 빠지는 거죠.
자, 직화를 할 때는 요 그리들을 놓고 구우면 기름이 요 아래쪽으로 빠지는 거예요.
사이드로. 아,
그러니까 불 위로 바로 떨어지지 않아요. 펠릿 위로. 제가 약간 요걸 못 보고 생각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좋다. 이거는 좋다.
아이고, 기가 막히다 아이디어.
네.
이거 오늘 삼겹살 구워 먹나요? 삼겹살 사와라!
와우.
전체적인 외관은. 자, 여기는 호퍼고요. 펠릿이 일로 들어가서 작동을 시키면 이쪽으로 펠릿 나오면서 열이 여기서 도는 거고요. 우리 전원 한번 넣어볼까? 전원 들어왔고요. 깜빡깜빡.
아, 이게 켜 있는 건가?
이제 터치해서
터치인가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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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멋있다.
지금 probe 꽂아놓은 거 온도가 나오네요.
아, probe 온도 이게.
네, 제가 probe 한번 잡아볼게요, 온도.
아, 쭉쭉 올라갑니다. 20도까지 올라가고. 아, probe를 4개 꼽을 수 있는 거네요.
네.
4개 꼽을 수 있고, 와이파이 지원하나요? 이스님, 와이파이 되는 건가요?
지원합니다.
아, 와이파이랑 블루투스가 되나봐요.
블루투스, 와이파이 지원하고요.
블루투스 enabled 돼 있네요. 와이파이, 블루투스 enabled. 됩니다. 보셨죠? 섭씨랑 화씨랑 바뀌는 거. 자, 저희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들어가겠습니다. 안녕!